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탑뷰 공무원 영어의 대표 강사 김희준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선글라스를 꼈냐면요, 제가 눈다래끼가 났습니다. 무슨 멋있어 보이려고 쓴 게 아니고 좀 벗으면은 여러분들 눈갱 할까봐 <laughs> 그래서 좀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무원 시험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죠? 그렇죠. 바로 학원 등록을 하려고 하고 인터넷 강의를 찾죠. 학원 선생님은 아주 유명한 스타 강사님을 위주로 찾으려고 해요. 당연해요. 스타 강사님들은 굉장한 경험과 멋진 커리큘럼과 깔끔하고 이쁜 교재들이 있어요. 그러고는 학원이나 인터넷 강의를 듣기 시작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청취. 그것도 아닌데, 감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1년 감상하고 2년 감상하고 3년 감상하고 4년 감상하고, 제가 다른 과목은 몰라도 영어 과목에서 이러한 공부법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려드릴게요. 영어는 언어학입니다. 언어학이 뭐냐? 말 그대로 말씀언, 말씀어, 언어, 말에 대한 학문이에요. 언어학은 자연스럽게 말을 하면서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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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해야 해요. 말을. 독해 수업은 말이 필요 없다고요? 천만에요. 독해 수업일수록 말을 더 많이 해야 해요. 그 말이란 자신이 직접 해석해보고 소리내어 해석해봐야 된다는 것. 소리내어 해석해야 된다는 칼럼은 저 위에 누르시면 있으니까 위에 영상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올바른 영어 공부는 자신이 소리내서 해석해본 것들을 옆에서 영어 전문가들이 바로바로 코칭해주고 자신이 감으로써 독해한 부분들을 옆에서 즉시 즉시 수정받아야 돼요. 이렇게 영어 수업을 받는 학생들을 전문 용어로 active learner라고 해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학원이나 인터넷 강의 들을 때 우리 말 해본 적 있나요? 안 하지요? 자, 하나 가정을 하나 해봅시다. 만약 자신이 손흥민 선수처럼 아주 훌륭한 구단에서 뛰는 선수가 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축구에 대한 지식 책과 축구에 대한 영상을 굉장히 많이 봐요. 아니, 감상해요. 그러나 정작 자신이 공을 가지고 밖에서 공을 차보진 않아요. 이렇다면 축구 선수 될 수 있겠어요? 우리들은 선진국에 있는 학교에서 한 반에 10명 남짓한 아이들이 선생님과 서로 대화하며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수업을 TV에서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어요. 반면에 한국은 한 반에 30명 혹은 40명으로 가득 찬 풍경을 보며 와, 한국 되게 후진국이다 교육에서의 후진국이다 라고 말을 하곤 해요. 그런데 왜 공무원 시험을 합격해야 되는 우리들은 한 반에 200명으로 가득 찬, 혹은 2시간 동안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감상만 해야 하는 아주 그 아프리카에서의 있을 법한 후진국 시스템으로 왜 공부를 하려 하는 걸까요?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사실이에요. 가장 이상적인 수업은 자신이 직접 해석해보며 틀린 부분들을 옆에서 선생님들에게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는 그런 수업이라야 한다는 점. 공무원 시험은 100명 중에 2명만 합격하는 거 알고 계시죠? 2%의 확률로 합격을 해요. 여러분들 98%가 하는 공부법으로는 2%가 될 수 없어요.